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서대구역 엔젤부동산에서 서대구역서한이다음더퍼스트 팔십사 에이 타입 실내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대적인 모습의 현관 입구예요. 양 옆으로 붙박이 신발장이 나란히 설치되어 있고 선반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랍니다. 현관 바로 옆에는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어요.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과 욕조가 설치되어 깔끔한 이용이 가능해요. 햇살이 꽉 차는 모습의 침실입니다. 포근한 햇살이 드는 침실 내부에는 붙박이장이 함께 설치되어 있어 수납하기 편리하답니다. 바로 옆으로 조금 이동하시면 두 번째 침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을 나오면 맞은편에는 기역자형 구조로 오른편에는 팬트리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왼편에는 공간 제약 없이 활용 가능한 알파 공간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팬트리 공간 바로 옆에는 주방이 위치해 있어요. 냉장고를 두 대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빌트인장이 설치되었으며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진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한켠에는 다용도실 겸 비상대피 공간도 마련된 모습이에요. 거실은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의 주방과 마주하는 구조로 개방감을 크게 느낄 수 있어요. 창밖으로는 도심뷰를 볼 수 있는데 단지 밑으로 추후 소공원이 조성될 예정이랍니다. 부부 침실도 깔끔한 모습으로 군더더기 없는 구조인데요. 침실 공간 옆으로 발코니가 있어 빨래 등을 말리기 좋으며 에어컨 실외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과 의류와 외출품을 보관하기 좋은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대가 설치된 파우더룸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답니다. 이상 서대구역서한이다음더퍼스트 팔십사 에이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서대구역서한이다음더퍼스트 대표 부동산, 서대구역 엔젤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삼 오오삼 삼칠공공 또는 공일공 육사공삼 오칠공구 번으로 연락주세요.